자, 오늘 선수 송창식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. 윤태진 아나운서.
네, 오늘 마운드를 지켜낸 한화이글스의 송창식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저 먼저 오늘 마일영 선수의 옷을 입고 등판했어요. 어디, <laughs> 어디에 두고 오신 건가요?
아, 정신줄을 놨죠. 그냥 대전에서 못 챙겼습니다.
네, 하지만 오늘 뭐 이병규 선수와 최동수 선수를 상대로 직구 승부가 굉장히 좋았거든요.
일단 투노싱 이후에 변화구를 그동안 많이 던졌기 때문에 좀 직구의 볼끝에 좀 자신감이 있어서 직구를 결정구로 많이 썼습니다. 첫 회에는. 네.
네, 위기 때마다 침착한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 본인 구종에 대해 확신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.
오늘 직구는 좀 괜찮았던 것 같은데 변화구 쪽에서 좀 힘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원바운드성 볼이 많아가지고 투 개수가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, 오늘은.
네, 하지만 뭐 오늘 뭐 멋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이 전체적으로 본인이 느끼기에 올 시즌 어떤 점이 좀 좋아진 것 같다고 느끼시나요?
일단 제구력 쪽에서요. 뭐 시즌 초반보다 지금 많이 좀 안정된 것 같고요. 또 뭐 항상 빠른 볼과 뭐 빠른 힘으로 하는 피칭이었는데 지금은 좀 완급 조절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타자 승부하는데 좀 여유가 생긴 것 같습니다.